나를 깊은 어둠 속에 홀로 두시는지,
자기 몸을 막 주체하지 못할 정도로 막 바닥에서 쿵쿵거리고 울고 뭐 때문에 그러는지 소통도 안 되고 되게 미안했어요, 얘한테.
어두운 밤은 왜 그리 길었는지,
시온아!
나를 고독하게 나를 낮아지게 세상 어디도 기댈 곳이 없게 하셨네. 광야 광야에 서 있네.
하나님 왜 저한테 이런 일이 있냐고. 왜?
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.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 광야에 서 있네.